여러분 반갑습니다. 짹킴입니다. 네, 오늘은 어, 오른쪽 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골프를 처음 배우기 시작하시면 어, 굉장히 많이 듣는 얘기가 어, 오른팔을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어, 왼팔을 사용해서 스윙을 하라고 어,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어, 그 이야기는 틀린 얘기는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스윙을 앞쪽에서 리드하는 것은 어, 공을 좀 더 어, 올바르게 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어, 오른팔도 어, 당연히 그 역할을 해야 되겠죠. 어, 초보 시절에 오른팔을 너무 과도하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오른팔 사용을 자제하고 왼팔로 스윙을 하라고 얘기를 하지만 오른팔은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보시면 제일 처음 셋업을 하실 때 어, 오른팔은 어, 왼팔보다 일직선으로 있는 것보다 조금은 팔꿈치를 살짝 굽혀서 좀 더 몸쪽에 붙여서 어, 셋업을 잡으시는 게 어, 훨씬 더 좋습니다. 오른팔은 takeaway와 동시에 어, 이렇게 굽어지는 형태로 해서 어, 오른쪽 백스윙 top 쪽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최대 오른팔을 너무 펴 있으시면은 어, 양팔을 이렇게 쭉 내밀고 계시면 동작이 너무 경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의 긴장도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어차피 오른팔은 조금 있으면 구십 도 정도로 굽혀질 팔이기 때문에 오른팔 팔꿈치를 살짝 몸쪽으로 붙여서 어, 몸통이 긴장하지 않도록 손목이 좀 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최초의 어드레스를 잡으실 때 오른팔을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테이크백을 시작하시면 음, 오른팔 하나로만 공을 쳐보면 이렇게 아래 위로 공을 아, 잘 띄워서 칠 수가 있고요. 반대로, 반대로 왼팔만 가지고 공을 친다고 보면 바닥으로 깔려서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른팔은 이 클럽을 좀 더 위로, 어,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많이 하고요. 왼팔은 좀 더 채를 눌러서 보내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양팔의, 어, 힘의 균형을 적절히 맞춰서, 예, 이 포지션에 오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이때 양팔의 힘이 적절히 사용이 되며, 예, 오른손은 이런 형태로서 형태로 그래서 정면에서 보시면 손을 너무 옆으로 젖히는 것은 아니고요.
잭킴.
몸통을 회전하면서 오른손이 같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그 다음 동작으로 양손목을 약간 오른쪽으로, 예, 올려주시면 takeaway 동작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죠. 예, 이쪽 방향에서 한번 더 보시면, 예, 요런 형태로. 그래서 팔만 앞에서 보시면 요 정도의 느낌이겠죠. 예, 이게 이렇게 반대로 돌아간다든지 또는 너무 밖으로 젖혀진다든지 하는 동작을 하시면 안 되고, 요렇게 바로 직선으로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 살짝 오른쪽으로, 예, 최초의 어드레스를 하시면 오른손 꿈치를 긴장을 좀 떨어뜨리시고 살짝 오른쪽으로, 예, 오른팔을 써서 들어 올리셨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은 그대로 양손을 그대로 하늘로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몸통이 이렇게 회전하기 때문에 양팔을 오십 대 오십으로 똑같은 힘으로 그대로 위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백스윙 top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때 되도록이면 제 느낌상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예, 위치를 잡아주시면 좋은 백스윙 top 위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대로 올려서 손바닥이 하늘을 볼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는 거죠. 예, 이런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최초의 오른쪽 팔꿈치를 굽혀주시고 몸통을 비틀고 나서 takeaway를 해주실 때 손을 그대로 올리는데 허리에서 어깨 위로 올라갈 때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하시고 스윙을 하시는 거죠.
예, 처음에는 천천히 연습을 하시고 점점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조금 더 스피드를 높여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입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잭킴.